출애굽기 13장 말씀을 이제 시작하는데요. 오늘 1절과 2절 말씀을 가지고 다 드려야 하는데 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돌려라 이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우리 1절과 2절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이나 처음 태어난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해서 내게로 돌려라. 그것들이 다 내 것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처음 난 것들을 다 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실까요? 지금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분명히 애굽 땅에서 행하셨던 마지막 재앙과 관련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처음 난 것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걸 보면 분명 이 마지막 재앙과 관련을 가지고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 마지막 재앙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처음 난 것을 다 내 것으로 돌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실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이 마지막 재앙을 내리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얻은 은혜가 뭐죠? 이 마지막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얻게 된 은혜, 그게 뭐죠? 지금 그냥 딱 떠오르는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출애굽이잖아요. 출애굽. 네, 애굽을 탈출하게 된 것. 네. 그게 이 마지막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은혜입니다. 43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노예로 있었는데 그 노예의 삶을 끊게 하시고 그들을 새로운 자유로운 삶을, 약속의 땅을 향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신 은혜. 이 구원의 은혜가 이 마지막 재앙을 통해서 허락하신 은혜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 은혜 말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마지막 재앙을 통해서 얻은 은혜가 있을까요? 출애굽을 하게 하신 것 말고 또 다른 은혜, 또 다른 은혜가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사람들의 그 장자들을 다 이렇게 죽이셨을 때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는 어떻게 하신 거죠? 살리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왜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냐면, 여러분 마지막 재앙이 임할 때 어떤 모습으로 마지막 재앙이 임했죠? 그냥 무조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제하고 따로 딱 떼어놓고 그들에게는 전혀 재앙이 임하지 않고 애굽 백성들에게만 마지막 재앙이 임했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을 보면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집에 다 재앙이 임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 재앙을 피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죠? 네, 문설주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거. 하나님께서 유월절 규례를 말씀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의 피를 문 인방과 설주에 바른 그 표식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재앙이 임하지 않은 거예요. 넘어간 겁니다. 사실은 재앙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에도 찾아갔었어요. 그런데 그 집 문 앞에서 어린 양의 피를 보고 넘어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를 살리신 겁니다. 원래는 만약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 규례를 말씀해 주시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들도요, 애굽 백성들의 장자들처럼 죽임을 당해야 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유월절 규례를 통해서 그들의 생명을 살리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음 난 것이 다 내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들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내게로 돌려라. 그들의 생명이 내 소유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음 난 것을 구별해서 내게로 돌려라, 그것들이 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그 이유를 이해하시겠죠? 네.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이 지금 굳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처음 난 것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고 계실까요? 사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내가 너희들을 다 구원했다. 그러니 너희들 전체가 전부가 다 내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다 거룩하게 구별해서 내게로 돌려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렇죠? 네, 아멘이십니까? 네. 430년 동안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셔서 출애굽시키시고 또 약속의 땅을 향해서 인도하고 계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가 다 내 것이다. 모든 백성이 다 내 것이다. 그러니 다 거룩하게 구별해서 내게로 돌려라. 이렇게 충분히 말씀하실 수 있으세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만 요구하고 계시죠? 처음 태어난 장자들, 처음 태어난 것들. 사실은 모든 것을 다 내게 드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처음 초태생, 처음 난 것만 내게로 돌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처음 난 것을 내게로 돌리라 라고 말씀하실 때, 그것들이 다 내 것이다 라고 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아니, 하나님, 아니 살려주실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그들이 다 내 거라고 말씀하시면 어떡합니까? 지금 뭐 줬다 뺏으시는 겁니까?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치사하게 <laughs> 나오실 건가요? 왜 내 소중한 장자가 하나님 겁니까? 아무리 하나님께서 살려주셨다라고 해도 그렇지. 왜 그들이 하나님의 것이 되어야 합니까? 여러분, 만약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했다면 어떨까요? 이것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전혀 모르고 이야기하는 걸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생각한다면 절대로 그렇게 말할 수 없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명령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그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명령을 행해야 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야 하는데 이렇게 처음 난 것만 하나님께 돌리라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마땅히 드려야죠. 그들의 생명은 당연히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리셨는데요. 어찌 우리가 그들의 생명을 우리 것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까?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죠. 하나님, 여기 있습니다. 기뻐 받아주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말해야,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야 그것이 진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은혜를 아는 사람들의 모습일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믿음의 고백을 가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게 될까요? 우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그들이 다 정말 온전하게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이 말씀을 들을 때요, 마땅히 처음 태어난 장자들, 처음 태어난 가축의 그 초태생들을 정말 하나님 앞에 기쁘게 다 드릴 겁니다. 네, 그렇죠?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 하나님이 이걸 어떻게 드릴까 고민하시다가 값을 치르게 하세요. 그래서 이제 그 값어치에 맞는 이제 헌금을 하게 하십니다. 제물을 바치게 하십니다. 그래서 다 그걸 드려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럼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살아간다면, 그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셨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주일 성수, 11조, 공예배 참여, 또 교회에서의 어떤 헌신이나 봉사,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은혜를 우리가 안다면 무엇을 하든지요, 우리는 기쁘게 행할 겁니다. 사실 우리는요, 내 삶의 전부를 드려야 하는 사람입니다. 내 시간의 전부를 드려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내 소유의 전부, 내 생명의 전부를 드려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한다면 우리는요, 마땅히 그렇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지 않았다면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어떻게 살까요? 여러분, 지난 주일에 제가 거지 나사로와 부자 이야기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거기 보면 부자가 지옥에서 너무 괴로워가지고 나사로한테 손가락 끝에 물 한 방울만 묻혀서 내 혀를 이렇게 좀 이렇게 닿게 해서 서늘하게 좀 해달라고 막 부탁하는 그런 애원하는 모습이 있었잖아요. 사실은 우리가 거기서 그러고 있어야 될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우리를 나사로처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요, 더 이상 그 자리에 가지 않아도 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천국을 소유하게 하시고 구원의 은혜 가운데서 삶을 살아가게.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끊임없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시는 일들처럼 그렇게 우리의 삶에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은혜들을 생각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주일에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 말고 다른 일 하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그 은혜를 생각한다면 어떻게 십일조를 드릴 때 아까워서 손을 막 떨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가 얼마나 귀하고 값진 것인지를 아는 사람은요, 예배에 참여하는 시간을 아까워하지 않을 겁니다. 절대로 귀찮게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그 은혜를 아는 사람은요, 이렇게 할 겁니다. 죄송한데 제가 그날 그 시간에 수요 예배 드려야 되는 <laughs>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은 약속 잡을 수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제가 새벽 예배에 나가야 돼서 그렇게 늦게까지 할 수가 없습니다. 일찍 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죄송하지만 조금 더 이른 시간에 약속을 잡으면 좋겠습니다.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서 삶을 살아간다면 예배를 위해서요, 시간을 구분할 거예요. 우리의 삶의 어떤 물질, 허락해 주신 은혜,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구별해 놓을 겁니다. 오늘 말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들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내게로 돌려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요, 우리의 삶에 그런 모든 것들을요, 다 구별하기 시작할 거랍니다.
마태복음 19장 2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세요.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괜히 이런 말씀을 하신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라고 말하지만 정작 우리는요, 형제, 자매, 부모, 자식, 전토, 그것들을 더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그걸 버리지 않으려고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왜 저에게 장자만 드리라고 말씀하십니까? 왜 처음 난 것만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 다 드려야 되는데 왜 저에게 처음 난 것만 드리라고 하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다 가지십시오. 사실 우리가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믿음의 모습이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살아간다면 처음 것을 구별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전부를 다 드리라고 말씀하시지 않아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내 생명 내 거야. 그러니까 넌 나한테 온전히 헌신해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의 가지고 있는 소유 다 내 거야. 그러니까 다 내한테 드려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10분의 1. 일주일에 첫날, 하루에 첫 시간. 처음 것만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마저도 우리가 기쁘게 드리지 못하고 있다라면, 그럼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께 그 은혜를 제대로 생각하지 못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처음 것은 거룩하게 구별해서 나한테 돌려라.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서서 정말 믿음의 삶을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실까요? 함께 기도하실 때에 처음 난 것을 드리라고 하시는 이 말씀이 은혜를 모르는 사람에게는요, 부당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 억울하게 여겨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행하신 은혜를 아는 사람에게는요, 오히려 더 감사한 일입니다.
전부를 드려야 되는데 왜 이것만 드리라고 하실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에도 이런 변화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하나님, 전부 드려야 되는데 왜 이것만 드리라고 하십니까? 하나님, 전부 드릴 수 있는 마음 주십시오. 아니, 하나님, 이렇게 처음 난 것만 드리라고 말씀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것만이라도 정말 제가 제대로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이렇게 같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초태생, 처음 난 것, 그들의 생명이 다 내 것이다. 그러니